유형자산하고 무형자산의 차이를 보도록 할게요. 가장 큰 차이는 유형자산은 형태가 있는 자산을 의미하는 겁니다. 무형자산은 형태가 없는 거죠. 유형자산일 경우 취득가액은 매입가액 플러스 부대비용입니다. 부대비용에는 직접 부대비용만 대상이 되는 거예요. 다만 무형자산도 자동 왼쪽하고 똑같죠. 다만 부대비용에 간접 지출비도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게 하나 차이 있고, 잔존가치는 유형자산일 경우 처분했을 경우 예상되는 순현금 유입액, 즉 차량이 있어요. 차량을 처분했을 적에 고철값이라도 나오겠죠. 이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무형자산은 형태가 없죠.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제로로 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연수는 경제적 내용연수 둘 다 동일합니다. 다만 무형자산일 경우 원칙 이십 년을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 예외적으로 법에서 허용되면 초과할 수가 있죠. 근데 원칙적으로 이십 년 초과가 불가하다는 거, 이 정도는 알고 계시면 되겠고, 상각방법, 정액법, 정률법, 연수합계법, 생산량 비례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무형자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요 단서조항이 중요한 거죠. 합리적인 상각방법이 없는 경우 어떤 방법? 정액법을 해야 된다는 거, 이런 것은 반드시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재무제표 표시할 적에 감가상각법이라고 해서 취득가액이 있고 거기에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하는 방법이죠. 이게 간접상각법입니다. 근데 무형자산은 간접상각법도 가능하고 상각 누계액을 나타나지 않고 상각 후 금액, 즉 장부금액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이것을 직접 상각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장부가액 또는 미상각잔액만 나타나는 것을 직접 상각법이라고 합니다. 요 차이를 여러분들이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